드라마 게이트웨이 합격 소식과 방영 분위기를 본다면 벌써부터 해준의 일이 너무 잘 풀리는데요.
원래 생긴 걸로 깔 게 없어. 아이, 그럼.
사화에 나온 터널이 드라마 게이트웨이를 의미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터널 앞에서 사랑 이야기를 했던 정하.
너한테 사랑받는 사람은 좋겠다.
자신의 합격 소식을 전하러 가는 해준의 앞에 푸른색 십자가와 붉은색 십자가가 보이며 그 사이 육교를 지나가는 해준. 피아노 씬도 그렇고 지속적으로 푸른색과 붉은색의 중간에 서 있는 두 사람의 모습이 둘의 앞날을 암시해주고 있는 것 같은데요. 다행히 현재는 긍정적인 푸른색으로 정하를 만나러 가는 해준이죠. 정하의 이야기만 보더라도
연기를 잘하려면 감성적이어야 되는 거 아닌가? 그러니까 네 연기가
전과는 다른 신뢰감과 애정이 비치고 있으며
연기까지 보여줬으면 다 죽었어.
터널을 함께 손을 잡고 들어가는 모습에서 현재 긍정적인 둘의 앞날을 엿보여주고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나오는 이 장면들은 불안한 현재 상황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아니면 미래를 의미하는 것일까요?
뒤돌아보고 싶었지만 돌아보지 않았다. 뒤돌아 눈 맞춰야 했었다.
애도 알아야지 현실이 뭔지. 애하고 놀아주면 아빠 노릇 다 하는 거야?
이때부터 정하가 생각이 깊어진 것 같네요.
세상은 혼자 똑바로 서지 않으면 안 된다고. 예방주사 맞히는 거야.
아홉 살에게는 받아들이기 힘든 예방주사를 놔주는 엄마.
사랑은 처음부터 나한텐 슬픔이었다.
이게 무슨 말일까요? 두 가지로 볼 수 있는데요. 지속적으로 복선에 암시를 주고 있는 둘과의 관계를 의미하며
그때 난 사랑과 우정 둘 중에 당연히 우정을 선택했다. 지금은 다른 선택을 하고 싶다. 아직 기회는 있다.
또 하나의 의미는 아홉 살에 배운 현실.
돌아보지 마. 우리 지켜줄 사람 우리밖에 없어.
그 현실에 대한 냉정한 상황과 자신을 사랑해주는 아버지. 정하가 배운 건 꿈을 대하는 생각과 태도라 보이며 어머니의 예방주사와 아버지가 가르쳐준 연필을 잡는 법을 통해 꿈과 미래를 함께 생각하는 정하.
계약 조건 보니까 매니저님도 본능에 충실하신 것 같은데 채널은 고전적인 걸 좋아하시나 봐요.
자신의 유튜브로 이야기하는 것에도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죠. 금전적인 계약 조항은 좋았다. 하지만 자신의 유튜브가 보여주는 내용은 다른 사람들을 위한 공간이며 자신의 말과 반대되는 고전적인 공간이었죠.
잘 가라고. 엔딩은 쳐야지.
알았어, 엔딩 치자. 너도 잘 가.
또 해유한테 엔딩이다 인사를 하는 모습에서 업무적으로 거리를 둔다는 걸로 들리는데요. 아니, 무슨 드라마에서도 사회적 거리두기인가? 그리고 이 선배님 연기 정말 잘해서 진짜 얄밉네요.
아니 뭐야, 뜬금포로 노래에 키스각을 잡는 혜준. 차 문도 열어주고 또 멜로 눈빛 장전. 아 뭐야, 멜랑꼴랑 너무 달달하죠? 이거 진짜 선수인데요?
다음에 만날 땐 누나라고 불러.
누나!
거기다 누나 하랬다고 다음날 정말 누나 사귀자는 씬은, 아니 작가님 너무 좋잖아요. <laughs>
사귈래요?
아 이런 개. 오늘도 어김없이 진상짓으로 자기 무덤 파는 태수. 아니 목숨이 여러 개인가 봐요. 자기 잘난 맛에 잘해서 그 잘된 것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은데 나중에 인과응보를 시게 맞을 빅픽처를 주죠. 칠 화 마지막 장면에서 보여주는 이 헛웃음, 또 혜준을 괴롭히려고 하겠지만
뭐하니? 당신이랑 같은 인간이 아니란 걸 보여주고 있잖아.
혜준의 말처럼 내가 잘 되면 되고 최고의 복수는 내가 잘 되는 것이다. 그게 가장 커다란 복수라는 것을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아닐까요? 이전 리뷰에서 언급한 오프닝의 의미, 혜준의 문자 메시지에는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선물은 현재 속에 살며 과거에 배우고 미래를 계획하는 것이다. 이 책이 혜준에게 커다란 영향을 줄 것이며 정하가 부모님의 모습을 통해 배운 것을 의미하며 작가님께서 청춘들에게 전하고자 하는 메시지로 보이죠. 청춘이니 아프다. 청춘은 힘든 거야. 좋은 시기이다. 내가 너희 나이 때는 말이야. 라떼를 찾는 것이 아닌
이십 대는 꿈꿀 수 있고 이룰 수 있다는 환상도 갖거든. 똑똑한 애들은 이십 대에도 깨달아. 이룰 수 없는 꿈보단 돈을 벌자. 근데 넌 그 꿈에서 아직도 못 헤어나오고 있어.
주인공들이 한 인터뷰 내용과 같이 꿈을 가진 건강한 마음가짐, 끊임없이 달려가는 것, 현재 끊임없이 노력하는 청춘에게 진심 어린 응원을 보내는 그런 기록을 청춘 기록에서는 전달하는 것으로 보이죠. 재밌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까지 부탁드려요.